농협과 농협은행은 다른가요? NH농협은행은 시중은행으로 1금융권입니다. 이에 비해 단위농협은 2금융권으로 협동조합 즉 상호금융기관입니다. 흔히 땡땡농협이라고 불리며 뒤에 은행이라는 용어를 붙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SH수협은행은 시중은행이며 땡땡수협은 상호금융기관입니다. 상호금융기관에는 무엇이 있나요? 상호금융기관은 신협, 농협, 수협, 산림조합, 새마을금고 등이 해당합니다. 상호금융기관의 세금 우대 혜택은 무엇인가요? 일반과세의 경우 이자 소득세 14%에 주민세 1.4%를 합해서 15.4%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이자 금액의 15.4%가 원천징수됩니다. 하지만 상호금융기관은 일정 금액의 출자금을 납입하고 조합원에 가입하면 최대 3천만 원까지 농어촌 특별세 1.4%만 내면 되는데 이를 저율과세라고 합니다. 이 경우 3천만 원은 전체 상호금융기관에 있는 예금을 통틀어서 그중 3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새마을금고에 2천만 원의 예금을 저율과세로 받았으면 신협에서 예금을 가입하려고 할 때 1천만 원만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율과세 혜택 3천만 원을 채우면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일반과세가 부과되어 15.4%가 과세됩니다. 이런 세금 우대 혜택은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직전 세계년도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세금 우대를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상호금융기관의 저율과세 1.4%는 2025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2026년은 이자소득세 5%와 농특세 0.9%를 합하여 5.9%, 2027년 이후에는 이자소득세 9%와 농특세 0.5%를 합하여 9.5%가 부과됩니다. 저율과세 혜택을 받은 예금 이자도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인가요? 저율과세가 적용된 예금이자는 다른 금융소득과 합산되지 않으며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